결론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웃풋으로 나오는 거, 행동 양식은요, 수치를 모르는 사람이 돼버리게 된답니다. 무엇이 창피한지를 몰라요. 이런 행동까지 내가 해버리는데도 난 그럴만해. 왜냐? 난 이거 보상받아야만 하니까. 이렇게 스스로 정당화를 시키게 되고 스스로를 세뇌를 시키게 된단 말이에요. 그 마음의 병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듯이 그 마음의 힘에 짓눌려서 상당히 고통스러워하는 그런 정서적인, 감정적인 그런 특징을 한 6가지 정도로 제가 좀 나눠봤습니다. 예. 결국에는 못 느낀다는 뜻입니다. 그게 상호 교감이 안 된다는 거죠. 감응력이 떨어진다. 요게 아마 키워드가 될 것 같습니다. 감응력. 곧 그 감응력이라고 하는 거는 그 안에는요, 공감이라고 하는 외부 세계와 나, 여러분 자신, 그리고 여러분과 여러분 안에 있는 또 다른 여러분의 내면에 있는 그 부분과 서로 공명을 일으켜서 돌아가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지금도 공명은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떤 마음을 먹느냐. 예를 들어 뭐 좋은 마음이든 나쁜 마음이든 계속 그 공명 상태에 이르기 때문에 자꾸 그런 것들이 커지는 거고, 그 시크릿처럼 이렇게 끌어당김이 되는 거거든요. 마음의 진동수가 올라가면 더 좋은 것들을 자꾸 끌어당기게 되고, 또 미움이 많아지게 되거나 또 분노가 많아지게 되면요, 그거에 비슷한 준하는 코드가 맞는 에너지들이 여러분들을 이렇게 끌어당기게 되어 있습니다. 서로 끌어당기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정서적으로 좀 많이 좀 힘들어지게 되죠. 요런데도 난 괜찮은데? 괜찮을 리가 없습니다. 그런 척하는 거죠. 아니야, 나 그 정도는 아니야. 버틸 수 있어. 아직은 버티실 수 있습니다. 마음의 근육의 에너지가 여러분이 아직 좀 젊으시거든요. 근데 이게 50이 좀 넘어가고 이러면요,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여태까지 살아왔던 여러분의 그 믿음의 관성, 또 달려왔던 그 관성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좀처럼 색안경이 옅어지는 경우는 없습니다. 지나가면 갈수록 색안경은 짙어지게 되고, 여러분의 가슴에 박혀있는 그 대못은 아마 그 대못이 박혀져 있는 상태로 잠을 자게 될 거고, 어떤 결정을 하게 되고 아마 인지하지 못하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난 아직 괜찮은데 딱 그 정도는 아닌데 라고 하는 여러분의 그 최면에 걸리게 되는 거거든요. 이 부분을 한번 주의 깊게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알아봤고 한 6가지 제가 말씀드렸고, 그다음에 육체적으로는요, 이 에너지들이 계속 이 운용을 하게 되면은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체력이 약해져요. 한마디로 체력이 약해진다라고 하는 운동을 안 한다는 뜻이죠. 운동을 안 한다는 뜻은 몸을 이렇게 움직이는 걸 싫어한다는 거잖아요. 이 몸을 자꾸 움직여줘야 몸의 기혈순환이 왕성하게 되는 겁니다. 특히 자기 긋기를 하는 마음은 이건 거의 뭐 특효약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렇듯이 마음이 자꾸 무거워지고 미움이 많아지게 되면요, 여러분의 체력을 고갈시켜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 에너지에 눌려갖고 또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또 체력이 또 약해지는 거죠. 그 에너지가요, 여러분을 움직이지 못하게 해요. 꽉 눌러갖고. 너무 눌리니까 꼼짝달싹하기 싫고, 심지어는 게을러지게 되고 움직이기가 너무 싫은 거죠. 마음이 안 올라와. 그 마음에서 뭔가 좀 벗어나려면요, 여러분, 먼저 몸부터 움직여야 돼요. 어떠한 생각에 너무 젖어갖고, 예를 들어 아까 우리 앞전에 얘기했던 그런 미움이라든가 이런 분노, 원망 이런 거 있죠. 증오. 이런 생각이 계속 젖어 있으면요, 그 젖어 있는 생각에 밑으로 계속 들어가게 돼요. 더 확장되게 되고 더 고도화되게 되다 보면 아이 좀처럼 빠져나오기 힘듭니다. 선행적인 그 시간에 놓이다 보면은 그 마음이 계속 깊어지게 되죠. 처음에는 의심이었다가 이럴까? 라고 하다가 나중에는 믿음으로 변한단 말이에요. 아, 그들이, 외부가, 사회가, 심지어는 가족이 나를 미워한 게 틀림없구나라고 이런 확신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죠? 이러면은 상당히 피곤해지게 됩니다. 이게 곧 여러분의 에너지가 여러분을 다루는 방식이에요. 그 나쁜 에너지가 여러분을 이런 식으로 다뤄낸단 말이에요. 체력을 고갈시키고 움직이지 못하게 하고 그 강한 에너지로 꽉 눌러갖고 꼼짝달싹 못하게 하는 그런 또 특징을 갖게 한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에너지가 순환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각 장기에 이게 기운이요, 맺혀 있게 되거든요. 에너지가 이렇게 모여 있어요. 나중에는 이게 물질화된 형태로 나타나갖고 큰 탈을 일으키게 된답니다. 그거의 이제 단적인 예로 긴장을 하게 돼요. 여러분이 머릿속에서 긴장을 한다거나, 머리가 아프다거나, 아니 뒷목이 뻐근하다거나, 어깨가 무겁다거나, 또 뭐 소화가 안 된다거나, 야, 저 척추가 아프다거나, 허리가 아파 막, 그리고 막 골반도 막 아프고, 뭐 이런 그런 근골격계 문제가 생긴답니다. 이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그래요. 에너지가 잘 안 돌아서 그래요. 이 혈액이 잘 돈다는 얘기는요, 에너지가 잘 돈다는 뜻입니다. 그 혈액에는 에너지가 숨어져 있거든요. 기혈순환이 안 된다라는 거는요, 혈액순환이 잘 안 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각 장기에 열을 받아갖고 제대로 기능을 제대로 못하게끔 하는 거죠. 여러 가지 음식에 대한 내용도 있을 거고, 식습관에도 영향이 있을 거고, 특히 움직이지 않는 그런 부분에도 아주 큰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초심자분들이라면요, 그 에너지로부터 탈피하려고 무척 좀 힘드시겠지만 좀 노력을 하셔야 돼요. 어떡하겠어. 그 에너지 누구 거야, 그거. 그 에너지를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 누구 선택이었어? 그 여러분의 선택이었단 말이에요. 그랬으니까 돌려놓는 것도 여러분만이 돌려놓을 수 있겠죠. 지금 힘들어도 그래도 한번 좀 누웠다면 좀 앉아보고, 좀 앉아 계신 분이라면은 좀 한번 서보고, 서 있다면은 이제 한번 좀 뛰어보고, 이런 식으로 몸을 좀 이렇게 자꾸 이렇게 좋은 방향 쪽으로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편해져요, 마음이. 마음이 편해지면요, 삶이 편해지고 하는 일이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해집니다. 육체적으로는 또 머리를 또 나쁘게 합니다. 이게 박혀져 있는 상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에너지가 박혀져 있는 상태에서 그것들을 계속 생각을 하다 보니까 너무 고통스럽잖아요. 트라우마. 여러분도 각자 각자의 트라우마가 있죠. 과거에 안 좋았던 기억들이 있단 말이에요. 트라우마가 없더라도. 그러면 그거를 지금이라도 떠올리는 게 유쾌한 일은 아닐 겁니다. 힘든 일입니다. 그거는. 계속 힘들게 되면은 또 어떤 과거의 기억은 떠올리는 것조차도 너무 수치스럽고 창피하고 아예 그냥 기억에서 지워버리고 싶은 그런 장면들이 또 있단 말이에요. 이러면은 뉴런과 뉴런 사이에 시냅스가 있는데 이 시냅스를 끊어뜨려 버려요. 강한 그 자극으로 끊어뜨려 버립니다. 왜요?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보호하기 위해서. 시스템이에요. 운용 시스템이 그래요. 우리 인간의 운용 시스템이. 그래서 너무 힘든 거는요, 인지하지 못하게 이걸 끊어버리게 돼요. 호르몬 분비라든가 이런 걸로 인해서요. 그래서 이 몸과 마음을 운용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고통이 지속이 되고 너무 강한 자극이고 너무 충격적이면요, 시냅스가 그냥 끊어져 버린답니다. 끊어져 버리면 생각을 좀 덜 하게 돼요. 그 장면에서는 그냥 지워져 버려요. 아니면 그 장면 상태, 그 상황 자체로 몰아버리면요, 기억을 못해요.
예, 정말 멍한 상태가 돼버리고 생각도 안 나고, 그러면 그 두뇌 정지가 마치 그냥 멈춰진 것 같이 그렇게 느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속에 마음속에 있는 그런 무의식적인 그런 나쁜 에너지, 충격적인 그런 에너지가 여러분의 삶을 그렇게 만들어 버리게 되죠. 어떤 걸로요? 두뇌를 나쁘게 함으로써, 머리를 나쁘게 함으로써 안 좋은 방향 쪽으로. 예를 들어 뭐 직장 생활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가족 관계라든가 누군가 지인이 부탁이라든가 오더 같은 거를 줄 때가 있잖아요. 주문 같은 거를 할 때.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들어. 그 부분에서 뭔가 시냅스가 끊긴 거죠. 그리고 여러분의 그 마음은요, 이미 그 과거에 가 있어요. 너무 트라우마가 심하거나 과거의 충격적인 기억이 너무 진하면은 이미 과거에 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현재 의식으로 살지 않아요. 과거 의식으로 살아요. 그러니까 정신의 거의 대부분은 요쪽 과거의 트라우마라든가 요쪽 안 좋은 과거 기억으로 이미 다 가버려 있기 때문에 제대로 인지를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로스율이 많다는 뜻입니다. 왜냐, 인식이 다 과거 쪽으로 가버려 있으니까. 아니면 오지도 않을 막연한 그런 두려움 내지는 불안, 긴장감을 미래에다가 꽂아놓은 상태에서 가게 되는 거죠. 이러면 또 현재를 못 살아요. 이러면 정신이, 멘탈이 나갔다고 하죠. 지금 있는 무슨 말을 하는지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뚜렷하게 잘 봐야 되거든요. 못 봐요. 왜 못 볼까요? 두려움의 센서가 망가졌기 때문에. 그거 방어기제가 돌아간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방어기제를 우리가 참 좋은 부분도 있습니다만 이 마음수행 입장에서는 약간 나쁜 쪽인, 나쁜 얘기, 네거티브한 그런 좀 주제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머리를 좀 많이 좀 나쁘게 한답니다. 이렇게 되면은 마음 수행도 힘들게 되고, 난 괜찮은데 괜찮은 게 아니죠. 스스로는 괜찮을는지는 모르겠지만 주변에서는 조금 이제 대하기가 불편한 거죠. 그거를 갖다가 빨리 인지하시면은 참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는 데에서도 앞전에 있는 그런 정신적인 그런 감정적인 거 있죠. 요런 부분을 갖다가 먼저 좀 케어를 좀 한다면 육체적인 그 부분은 다음 부분이니까 마음을 좀 케어하고 감정을 좀 케어를 하면 여러분의 태도와 표정과 말투가 바뀌어지게 되죠. 그리고 난 다음에 액션하게 될 때 드디어 조금 실수를 많이 줄이는 바람직한 그런 뉴트럴한 그런 상태로 될 수 있다. 그럼 많이 편해지는 겁니다. 이치에 맞게 되고 순리에 맞게 일들이 벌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뭐 나쁜 일은 순리에 맞지 않느냐?
순리에 맞는 거예요. 원인이 있기 때문에 결과가 있는 거잖아요. 씨앗을 뿌렸기 때문에 싹이 나서 열매를 맺게 되듯이요. 어떤 씨앗을 심었는지 여러분이 정말 주의 깊게 여러분의 마음을 잘 주시하고 관찰해야만 하겠습니다. 결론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지막에 육체적으로 아웃풋으로 나오는 거, 정신적으로도 감정적으로도 많이 좀 안 좋고, 그거에 대한 결과물로 여러분의 그 육체, 물리적인 그런 육체와 환경이 나빠지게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 그걸로 말미암은 행동 양식은요, 수치를 모르는 사람이 돼버리게 된답니다. 수치를 모른다. 창피함을 모른다. 이런 행동까지 내가 해버리는데도 난 그럴만해. 왜냐? 난 이거 보상받아야만 하니까. 난 이거 받아야 돼. 이 이기적인 마음을 자기의 그런 창피함을 모르고서, 수치를 모르고서 그거를 그런 마음으로 그거를 해버리게 된다면, 이거는 심각한 거예요. 마음의 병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러면은 스스로가 자기애가 자기에게 세뇌를 시키는 거죠. 나 괜찮아. 나는 그럴 수밖에 없어. 왜? 한 단계 더 들어가면 나는 당한 사람이니까, 난 뺏긴 사람이니까. 이렇게 스스로 정당화를 시키게 되고 스스로를 세뇌를 시키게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 에너지가 따로 존재해요. 그 에너지가 여러분을 끌고 내려가는 거예요. 무엇이 창피한지를 몰라요. 이러면은 인간계보다도 더 못한 사람이 돼버리는 거죠. 그건 곧 여러분의 인식의 선택이었습니다. 그 정서적으로, 감정적으로 여러분의 그런 것들이 이렇게 표현이 될 때, 이러면 좀 힘들어요. 여하튼 여러분의 무의식 안에 무엇이 있는지 좀 캐내보는 그런 시간을 좀 마련하셔야 돼요. 이런 것들이 잘 정서적인 거, 또 육체적인 것들, 이런 것들이 잘 운영이 되면요, 나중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젊어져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들을 선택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정한 감정에 치우치지 않아요. 이러다 보면 계속 선순환으로 돌아가다 보면요, 여러분의 그 마음의 그 병이라고 할까? 마음의 부담 같은 것들이 있거든요. 트라우마라든가 기억들, 이런 것들이 있죠. 안 좋았던 그런 기억들. 이런 기억에 대한 무의식적인 병의 치유를 스스로 하게 된답니다.
감정, 우리가 갖고 있는 이 감정, 이 감정을 매개로 들어간 것만으로도 야, 이거 엄청난 힌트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오늘 한 11가지 정도를 얘기했거든요. 구제받지 못하는 사람의 특징, 불행한 사람의 특징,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 중에서 5개 이상이다 라면은 여러분 반드시 수행하셔야만 합니다. 인간은 상승을 하기 위해서 존재한다고 제가, 진화를 하기 위해서 존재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반대로 여러분을 끌어내리려고 하는 에너지도 존재합니다. 늘 그 사이에서 우리가 지금 실갱이, 좋은 얘기로는 실갱이고요. 좀 험악한 얘기로 하면은 지금 전쟁 중에 있습니다. 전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의식을 상대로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마음이 힘들다면 왜 힘든가? 그 힘든 마음에 대한 그런 구체적인 그런 리스트를 제가 한번 쭉 한번 읊어봤습니다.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을 바로 잡는 바로미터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잘 안 되면은요, 힐마 마음수행 지금 무의식 정화 모임을 계속 매달 하고 있으니까요. 도움을 받으셨으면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